네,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법령상 공인중개사 등 설명 틀린 겁니다. 종합문제네요. 1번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된 후 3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, 이 자는 등록 결격 사유죠. 그럼 개공 등이 될 수 없죠. 중개보조원도 될 수 없습니다. 결격 사유는 중개업에 아예 종사할 수가 없어요. 2번 공인중개사는 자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무상으로도 대여, 양도대여 안 되죠. 공짜도 안 됩니다. 3번 자격정지 처분받은 날로부터 6개월이 경과한 공인중개사. 그럼 자격정지나 업무정지는 6개월을 초과할 수 없죠. 그럼 6개월이 경과했기 때문에 이제 결격에서 벗어났습니다. 그래서 법인인 개공의 임원이 될 수 있습니다. 4번 다른 사람에게 자기 성명을 사용하여 중개업무를 하게 한 경우 성명을 사용하게 한 게 자격증 양도대여, 양도대여고 양도대여는 자격 취소, 취소 사유가 되죠. 4번이 틀렸습니다. 5번 공인중개사 아닌 자는 공인중개사 이 명칭 사용하지 못하죠. 또는 이와 유사 명칭도 사용하지 못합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 네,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중개사법 이론 강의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그다음 기출을 항상 같이 보셔야 돼요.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 특강도 병행해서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 굿밤.